안녕하세요. 단밤 주식클래스의 찌남K입니다. 오늘은 휴림로봇 기술적 분석 매수단가 2780원. 너도 가자 이놈아! 영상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본 컨텐츠는 이제 그 질문이 들어오면 제가 하고 있습니다. 미천한 실력으로 말씀드리는 부분이니까요. 투자에 참고만 하시고요. 모든 투자의 책임은 여러분에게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댓글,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휴림 로봇입니다. 휴림 로봇은 지금 기본적으로 우리가 기업 분석을 보게 되면 지금 시가총액이 4,390억 정도 되는데요. 보시면 뭐 당기순이익, 영업이익 뭐 이렇게 보면 당기순이익은 이익이 났는데 영업이익은 왜 마이너스일까요? <laughs> 뭐 잘은 이해는 안 가는데, 일단 당기순이익이 올해는 조금 플러스가 날 수 있을 것 같기는 합니다. 하지만 지금 시가총액을 설명할 수 있는 정도의 어떤 그런 숫자는 아니죠. 여기에 이제 레인보우 로보틱스가 있습니다. 레인보우 로보틱스가 지금 로봇주, 대장주로 지금 움직이고 있고요. 이 친구도 뭐 지금 1조가 넘는데요. <laughs> 영업이익, 당기순이익 보게 되면 이 숫자로는 지금 현재 시가총액을 설명할 수 있는 부분은 아닙니다. PER가 지금 1000배예요. 1000배, 996배. Overshooting 하고 있다는 거죠. 지금 기대감에. 얘 같은 경우는 왜 이렇게 많이 올라가는 <laughs> 건지. 택배 산업 최첨단 기술 도입, 본격 경쟁 돌입 소식 및 국내 주요 기업 로봇 사업 본격화 기대감에 AI 테마 상승이 또 급등을 했는데요. 오늘 이제 챗봇 관련된 종목들이 이제 많이 올라왔죠. 뭐 로보로보라든가 뭐 대부분 뭐 인크로스, 신테카바이오, 뭐 셀바스 AI, 뭐 KT 알파, 뭐 로보스타 이런 종목들이 같이 많이 올라왔는데요. 휴림 로봇이 이 중에서 이제 가장 좀 약한 것 같습니다. 이거 왜 약한가를 우리가 한번 보도록 할게요. 일단 지금 외국인하고 기관이 오늘 좀 나갔고요. 1월 9일 날 얘가 이제 처음 상승을 시작했는데요. 여기 보시면 1월 9일 날 상승을 했죠. 1월 9일하고 10일에 개인들이 끌어올려 붙이고, 그 다음 외국인이 고가놀이, 여기서 고가놀이 할 때 좀 매집을 했다가 16일 날, 16일 날 왕창 사고 17일 날 13% 뛰어 올리면서 들어와 가지고 이제 매도하고 오늘 조금 매도한 상황입니다. 요거 이제 합계를 좀 볼까요? 1월 9일이죠. 1월 9일 1월 9일로 이렇게 보게 되면 지금 1월 9일 기준으로 외국인은 13억 정도 팔았고, 기관이 이제 4억 정도 팔았고요. 개인이 14억이 들어왔는데 14억은 어제랑 오늘 18일, 17일 날 들어온 걸로 이제 보입니다. 그럼 요거 두 개를 이제 개인이 들어왔고요. 여기서 이제 개인이 들어왔는데 여기 개인과 여기 개인이 같은 개인이야. 그 부분은 저도 잘 모르겠습니다. 공매도는 뭐 우려할 수준은 아니고, 신용잔고는 오늘 좀 많이 줄었고요. 시간에서 오늘 많이 떨어졌고, 프로그램이 지금 밀어붙이고 있다라고 보겠습니다. 그럼 외국인은 결국에 이제 프로그램으로 들어오는 애들이고, 결국에는 이 외국인들이 프로그램으로 이제 많이 들어온다라는 부분을 우리가 좀 생각을 해 놓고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연봉을 먼저 보게 되면 제가 이거 이전에 30분짜리 영상 만들었다 다시 만드는 거니까요. 좀 이해를 해주시고요. 일단 2,505원짜리가 이제 매우 중요한 자리다. 그러면은 단기적으로는 2,505원짜리가 만약에 깨지면 손절로 잡을 수 있는 어떤 그런 가격 라인이다. 근데 2,500원이라는 자리가 이제 round figure 가격이니까 2,500원, 뭐 2,490원, 뭐 요런 자리 정도까지 그러니까 살짝 밑꼬리 달고 또 올라갈 수도 있는 부분이니까요. 이제 그런 부분들도 조금 참고하시고요. 올라가면 일단 3,000원짜리 정도 보이고요. 연봉상으로는 3,695원 정도까지도 충분히 가능한 그런 흐름입니다. 물론 쫙 이제 올라가줘야 되는 흐름이 나와줘야 되겠죠. 월봉으로 보게 되면 지금 여기 이제 돌파한 게 매우 컸죠. 요렇게 2115원, 2155원, 2375원, 요 자리. 그 다음에 여기 자리 정도 될 것 같은데요. 월봉상으로는 정확하게 이제 매수 가격 라인이 나오지는 않네요. 뭐 이렇게는 볼 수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이렇게 여기 1705원짜리. 게다가 이제 20개월 선을 이제 맞는 자리가 된 건데, 뭐 이게 올라갔으니까 올라간 거지 이 자리에서 딱 올라갈 거다 뭐 이렇게 생각하기는 좀 어렵죠. 어쨌든 오늘 지금 이번 달에만 56% 상승한 거고, 보시면 여기 자리에 이제 걸리는 자리가 있습니다. 2940원 자리에 이쪽 편에 나왔던 윗꼬리 자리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 N자로 내려오기 직전에 한번 들어 올렸던 자리가 여기거든요. 그러면 이런 자리 2810원, 뭐 2645원 요런 자리가 이제 걸리는 자리인데, 지금 걸리는 자리에 지금 맞아 있는 상황이다라는 부분을 우리가 월봉에서 확인을 할 수 있습니다. 그다음에 주봉으로 보게 되면 지금 하락하던 추세를 일정 부분 벗겨낸 거는 사실입니다. 그다음에 고점이 이제 처음으로 나왔고요. 우리가 이제 상승 추세로 전환한다라고 얘기를 할 때 이렇게 내려와서 여기 저점, 그다음에 여기 저점보다 높은 저점, 그다음에 여기 고점보다 높은 고점이 나왔을 때 이런 식으로 이제 추세를 그어서 이렇게 추세로 다시 상승한다라고 이제 볼 수 있는데요. 대부분의 주식들이 이런 식의 어떤 하락을 하다가 이렇게 V자로 파동을 그리면서 상승하기는 좀 어렵고, 어딘가에서는 이제 횡보 구간을 좀 마련을 해줘야 되거든요. 가령 이런 식으로 올라왔다가 뭐 요렇게 떨어졌다가 뭐 요렇게 요렇게 하면서 요렇게 횡보 구간을 요렇게 만들어 놓고 그 다음에 이제 올라가면서 다시 파동을 그리면서 올라가는 형태가 이제 많이 나온다 라고 이제 보시면 되겠고, 지금 주봉상으로 봤을 때는 2,700원짜리가 걸리는 자리인데다가 지금 현재 위에 일목균형표상에 구름대가 지금 <laughs> 있습니다. 이게 아마 양운 구름대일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여기에 있는 구름은 이제 음운 구름대고, 그러니까 파란색 구름대고 여기 이제 양운 구름대인데요. 여기를 돌파하기가 생각보다는 조금 어려울 가능성이 높습니다. 예. 일단 기술적 분석상으로 그렇다는 거예요. 못 간다는 게 아니라, 이런 얘기하면은 종목 가지고 <laughs> 계신 분들이 하도 욕을 많이 하셔가지고, 예. 그래서 어쨌든 이렇게 보고요. 예. 그리고 나서 얘가 이제 만약에 떨어져서 여기 저점을 만약에 새롭게 만든다 그러면 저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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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점이 내려가고 고점, 여기 고점이죠. 이런 식으로 또 새로운, 예, 이런 식의 또 하락 추세대가 또 만들어질 수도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일봉으로 가서 보도록 할게요. 이쪽 일봉은 왜 안 보냐? 뭐 이렇게 <laughs> 말씀하실 수도 있겠지만, 여기가 이제 조금 차트를 제가 깔끔하게 만들어 놓은 거여서요. 일단 기본적으로 이날 2,000원 가까이 터지면서 이제 올라왔고, 그 다음날까지 상승을 하면서 사실은 단기적으로 봤을 때 급등주 패턴으로 본다 그러면 여기 윗꼬리 라인하고 양봉이, 이렇게 서 있는 라인인 거죠. 지금 이 양봉 세 개를 붙여서 이렇게 이제 양봉이 됐다라고 볼 수 있는 부분입니다. 그러면 이제 얘가 이렇게 양봉이고 위에서 이제 조금 놓은 거죠. 3일 동안 횡보하고 이제 한 번 더 뛰쳐나간 거기 때문에 N자형으로 이런 식으로 N자형으로 나갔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지금 3파동이 나가는 거잖아요. 한마디로 따지면 3파동이. 근데 이제 여기 구간을 요렇게 올라오고 요렇게 3파 나오고 이게 5파라고 이렇게 볼 수도 있습니다. 왜냐면 처음 시작은 여기 1635원부터 시작한 거니까요. 양양 음으로 5일선 한번 지켜주고 도찌 달고 빵 올라서 장대 양봉 3개 나와서 상승하겠어요 라고 얘기를 했고, 그 다음에 옆으로 횡보 중에 빵 하고 올라오면서 양양양 달았기 때문에 지금 봉상으로만 보게 되면 어느 정도 상승의 끝 무렵까지 왔다라고 볼 수도 있는 상황입니다. 그럼 이 너무 안타까운 건데요. 예, 매수 단가가 왜 하필 2780원이냐 라는 부분입니다. 지금 여기랑 여기 2770원짜리, 그 다음에 여기거든요. 그럼 여기 자리들을 어떻게 잡았냐라고 보면은 요날에 이제 시가 자리죠. 예, 시가 자리 돌파했던 자리. 그럼 여기도 이제 중요한 라인이 되는 겁니다. 요런 식으로 볼 수 있겠죠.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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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런 식으로. 지금 보면은 여기 이평선들이 다, 아니, 이제 수평선들이 다 걸리는 자리잖아요. 그러니까 3,500원 넘기가 매우 어렵고요. 그 다음에 여기 자리거든요. 여기 윗꼬리 달았던 자리, 그 다음에 윗꼬리 달았던 자리, 이렇게 보게 되면 8월 31일 날 윗꼬리 잡았던 3,025원하고, 그 다음에 8월 26일 날 달았던 윗꼬리 자리 3,095원 자리, 여기가 매우 큰 또 저항 라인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만약에 얘가 이제 상승을 한다면 3,000원에서 3,500원 사이는 매도 자리가 되는 겁니다. 여기가 이제 매도 구역이 되는 거예요. 여기 어딘가가 이제 매도 구역이 되는 거고, 그러면 여기 이제 매도를 이제 전량으로 매도해야 된다라고 봤을 때 5일선이 만약에 종가상으로 깨지게 되면은 그때부터 비중을 좀 줄여야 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일단 기본적으로 지금 이 종목을 하면서 기업 분석이라든가 이런 걸 조금 하시는 분들이라면 얘가 여기서 쭉 올라가지고 여기 전고점을 넘어갈 거라고 생각하고 매수하지는 않았을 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예. 물론 넘어갈 수 있습니다. 안 넘어간다는 게 아니라 넘어갈 수도 있는데, 여기서 사시고 여기까지 넘어갈까라고 생각하고 사시지는 않았을 것 같아요. 물론 뭐 내일 이제 막바로 또 상한가 나와서 3,500원 돌파하게 되면 뭐 더 갈 수도 있습니다. 못 간다는 게 아니에요. 갈 수는 있는데 지금 제가 기술적 분석해본 결과로는 여기 3,500원짜리가 거의 맥심 자리가 될 것 같습니다. 만약에 올라온다 그러면. 그거를 또 어떻게 계산할 수 있냐면 이런 식으로 또 계산할 수 있거든요. 여기 밑꼬리부터 여기 올라왔던 자리 정도까지 보고요. 그 다음에 얘가 5일선 누르면서 가장 했던 자리까지 요렇게 올려서 요렇게 목표치를 대보면 여기거든요. 그럼 결국 3,500원 정도가 이제 최대치가 되는 거예요. 이거는 무슨 얘기냐? 5일선을 깨지 않고 여기서 이제 5일선을 요런 식으로 꺾어놨잖아요. 우상향으로 꺾어놨기 때문에 이게 상승형 조정이라고 이제 얘기를 하는데요. 요 3일간 눌렀던 것 때문에 여기 이평선의 각도가 변한 거거든요. 그렇게 따지면 얘가 5일선을 깨지 않고 여기서 쫙 올라가면은 여기 정도까지가 거의 한계 폭이 되지 않겠느냐라고 보는 겁니다. 물론 이거 말고 뭐 다르게 또 피보나치 수열을 이렇게 돼가지고요. 예, 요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돼서 2.618까지 가능하거든요. 그럼 4,300원 정도까지 가능하다는 얘기인 거예요. 그럼 여기까지 간다는 얘기는 overshooting 나오면 여기 위까지도 갈 수 있다라는 얘기입니다. 근데 여기까지 가겠느냐라고 물어본다면 저는 조금 어렵다고 보는 거예요. 왜냐면 얘가 지금 이평선들을 지금 돌리면서 정별 구간으로 만들어 놓고 가는 게 아닙니다. 여기서 보면은 이평선 한 곳에 다 모아놓고 이평선을 이렇게 다 모아놨잖아요. 여기서 60, 20, 뭐 120을 아래다 깔아놓고 몰아놓고는 여기서는 이제 상승이 되면서 이평선들을 정말 멋지게 확산시켜 가지고 쫙 올라왔는데, 지금 이 자리에서는 이평선의 이격도 먼 상황에서 지금 급등하면서 이평선들을 다 돌파하고 간 거기 때문에 얘가 어딘가에선 분명히 조정받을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는 겁니다. 이런 식의 상승은 지금 파동에서 나오기는 좀 어렵다, 라고 보는 거예요. 그러면 지금 올라올 수 있는 어떤 배경은 뭐냐? 이 21선이 이렇게 5파동으로 하락을 다 한 상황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우리가 상승을 이렇게 5개를 다 하고 나면 또 ABC로 빠지잖아요. 근데 이것도 반대로 하락을 하나, 둘, 셋, 넷, 5개 파동까지 하면 외바닥으로 21선 외바닥으로 61선을 돌릴 수 있는 어떤 그런 힘이 생기거든요. 그런 힘에 뉴스까지 받쳐주고 업종 섹터에서 같이 상승했기 때문에 이렇게 올라간 건데, 얘가 만약에 더 여기 끝까지 간다? 저는 이제 그렇게는 안 보는 겁니다. 그래서 3,000원에서 3,500원 사이 정도는 매도 권역으로 보시고, 그 다음에 기본적으로 저한테 이제 어떤 문의를 하셨다라는 얘기는 지금 매수 단가가 약간 뭐 소위 얘기하면 조금 후달린다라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5분봉으로 봤을 때 제가 만약에 매수를 해야 된다면 이 자리가 이제 매수 자리가 됐을 거예요. 지금 매수 표시가 나와 있죠. 화살표 자리가. 이 화살표 자리에서 매수를 만약에 했다면 뭐 이 가격이 가령 예를 들어서 5분봉 종가상으로 샀다 그러면 이제 이 가격이 될 텐데요. 2415원에 샀다면 여기서 400원 폭이 나온 거기 때문에 거의 10%, 15%, 거의 18% 이렇게 먹은 거잖아요. 그러면은 두려울 게 없죠. 근데 대신에 지금 2770원, 2780원 자리라고 한다면 여기 자리에서 지금 매수를 한 거거든요. 예. 그러면 지금 가격 라인 쪽으로 봤을 때는 조금 후달린다라고 저는 조금 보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러면 왜 후달리냐? 비중이 좀 많이 들어갔기 때문이라고 생각을 해요. 내가 만약에 뭐 한 1%만 들어가 있다. 그럼 하나도 안 후달리죠. 뭐 떨어지면 그냥 매도하면 되니까. 근데 와 30% 정도 매수하셨고 그 금액이 이제 크다면 뭐 3천만 원어치 샀는데 4% 뭐 손해다. 지금 4, 5% 정도 손해일 텐데 그렇게 되면 지금 뭐 3천만 원에 5%면 150만 원 손해 중이잖아요. 근데 그 부분이 이제 조금 이제 걱정되는 부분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렇게 생각을 하는 가운데 제가 분석을 해드리면 일단 올라오면 매도, 일단 올라오면 매도. 한 뭐 마이너스 뭐 한 2%권에서 뭐 0.1% 수익권 요때 30%가 지금 있다면 이거 비중을 20%로 줄이시는 거를 저는 좀 말씀을 드릴게요. 그리고 나머지 20%로 3,000원에서 3,500원 가는 자리에서 분할로 매도를 해보자. 이게 가장 분할하기 이제 가장 좋은 건 3,000원, 뭐 3,100원, 3,200원, 3,300원, 3,400원, 3,500원 이런 식으로 이제 걸어두는 거죠. 예, 그렇게 걸어두면 되는 부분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요. 결정적으로 얘가 깨지 말아야 되는 자리는 얘가 가장 매도의 힘이 올라오고 나서 매도의 힘이 강했던 자리가 이 자리거든요. 이 자리입니다. 1월 12일 날 저가 자리예요. 1월 10일 저가를 만들어 놓고 다음날 갭상승해서 올라왔단 말이죠. 그럼 여기 갭상승했던 자리랑 그 다음에 여기 저점 자리, 여기 저점 자리 2350원, 2415원하고 2350원을 만약에 얘가 종가상으로 깨게 되면 보세요. 5일선도 깨고 241선도 깨고 121선도 깨고 11선도 깨는 거기 때문에 결국에 얘가 내려온다 그러면 61선하고 21선 자리 정도까지 내려올 수 있다라는 거거든요. 그럼 여기까지 내려온다는 얘기는 결국에는 어디 라인 정도까지 내려온다는 얘기냐면 2050원 라인 정도까지 내려올 수 있다라고 저는 보는 겁니다. 그럼 여기 2350원하고 2050원은 6% 가까이 차이가 나는 가격 라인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여기 깨게 되면은 조금 위험하다라고 저는 봅니다. 물론 여기를 뭐 이렇게 일자로 깬다라는 게 아니라 여기 이렇게 한번 깼다가 또 들어 올렸다가 뭐 이런 식으로 깰 수 있다라는 얘기를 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내일 5일선이 또 급하게 이렇게 올라옵니다. 이런 식으로 올라올 거고 아마 내일 시초가를 이 가격에서 시작한다 그러면 거의 5일선 맞닿는 자리가 될 거예요.
그러면은 개파락 했다가 다시 올라오면 2680원 정도면 5% 손해권인데, 만약에 상승을 못한다 그러면 조금 위험할 수 있는 자리가 됩니다. 그러면은 내가 5일선이 만약에 깨지면, 5일선이 종가로 깨지면 비중 조절을 또 해줘야 되는 상황인 거예요. 왜냐면 5일선 깨지면 지금 이런 라인 정도까지 올 수 있다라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바로 올라갈런지, 바로 이렇게 밑꼬리 또 아침에 시초가 여기서 시작했다가 위로 싹 올라서 매수 단가까지 준다 그러면 거기서 매도하면 되는데, 만약에 못 해주고 내려온다 그러면 5일선이 이렇게 있는데 몸통으로 이렇게 깬다 그러면 종가에 좀 팔고, 다음날 5일선 정도까지 올라올 때 또 팔고, 그리고 나서 여기 어딘가 2350원하고 2415원 자리에서 지지받고 올라가는 형태가 나온다면 여기서 팔았던 거를 다시 산 다음에 매수 단가 낮춰서 올라와서 본전 언저리에서 혹은 조금 수익 줄 때, 그때 좀 나가는 방법도 있습니다. 이건 근데 고난이도죠. 그래서 지금 가장 좋은 거는 5일선 깨질 때 손절하고 다시 보는 것도 나쁘지 않은데, 이게 사람 마음이 그런 게 안 되어가지고, 일단 기본적으로 여기 보시면, 이쪽 라인 보시면 이게 이제 stochastic 533인데요. 보조지표로 봤을 때 주가가 지금 이렇게 올라와 있는데 보조지표는 계속 내려가고 있어요. 이거 지금 매도 divergence 지금 뜨고 있는 중이거든요. 지금 MACD 상으로는 지금 계속 양운이기 때문에 상승 추세가 꺾인 건 아닙니다. 근데 DMI로 봤을 때는 지금 여기가 고점이잖아요. DMI 최고 고점인 건데 주가는 이렇게 올라와 있는데 또 여긴 또 내려와 있는 상황이에요. 주가와 보조지표가 반대로 되어 있는 경우에 이제 그거를 우리가 이제 divergence라고 하는데, 지금 divergence가 나와 있는 상황으로서 위험하다는 거죠. 이게 매수 단가가 낮았으면은 아, 이제 팔자리를 보고 5일선 깨지면 전량 수익 실현하면 되겠다 이렇게 생각하면 되는데, 거기서 이제 그 매수 단가가 위에 있기 때문에 포커로 치면은 조금 낮은 패를 들고 지금 히든을 봐야 되는 상황인 거죠. 베팅 30% 해놓고 그런 상황으로 이해한다면 제가 생각했을 때는 일단 올라오면 매도도 괜찮다. 그러니까 손해보지 않는 선에서 전량 매도하고 다른 종목 찾아서 봐도 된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일단 레인보우 로보틱스가 절대 꺾이면 안 됩니다. 이 친구가 꺾이면 다른 종목들도 다 영향을 받을 거고, 오늘 거의 피날레 날리듯이 종목들 싹 다 올라온 거기 때문에 개별 모멘텀이 있는데 왜 얘만 못 갔는지 저도 잘 모르는 상황이거든요. 그러니까는 일단은 제가 드릴 수 있는 어떤 조언이라고 말씀드리면 일단 올라오면 비중을 줄이고 5일선 깨지면 그때는 뭐 또 손절이라든가 그런 부분들 생각하시고 결국에는 여기와 여기 2410원, 2350원을 만약에 깨는 흐름이 나온다면 야 21선까지도 갈 수도 있겠구나, 61선까지도 갈 수도 있겠구나, 뭐 여기 2050원짜리까지도 갈 수 있겠구나 라고 생각하고 우리가 좀 대응해야 되지 않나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30분 봉으로 본다 그래도 지금 조금 애매한 상황이에요. 예, 조금 애매한 상황입니다. 그래서 매수 권역은 아니에요. 예, 물 타고 이런 거 절대 하면 안 됩니다. 일단은 어느 자리에서 잘 빠져나오는 게 지금 좀 중요한 상황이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주봉에 걸리는 자리랑 월봉에 걸리는 자리가 지금 별로 안 좋아요. 그러니까 여기 돌파하려면 내일 거래량 터트리면서 올라가 줘야 되는데 일단 올라갈 때 올라가더라도 위험 관리를 조금 해놓고 위에서 먹고 3,000원에서 3,500원 사이에서 먹고 많이 떨어진다 그러면 위험 관리를 우리가 좀 하자라는 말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본인 시나리오가 있으실 거예요. 예, 원래 본인 시나리오가 가장 중요합니다. 예, 본인 시나리오가 가장 중요한데 저한테 물어볼 정도라면 지금 약간 본인 시나리오대로 안 가고 있고 시간에서 하락해가지고 조금 두려운 상황이다. 이렇게 본다면 일단 물량을 조금 줄여서 몸과 마음을 좀 가볍게 한 다음에 그 다음에 보는 게 좋지 않겠나, 이렇게 말씀드리면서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찌남K였습니다.